와, 클로린드. 아라이탐이랑, 아, 세토스. 와, 마신임무. 와, 이거 제일 우선적으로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 개방해주고. 그리고 레진 200개. 이거 원래 24시간 정도 지나면은 160 다 차 있는데 아직도 다 안 찬 거, 내 손실이 없다는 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이 화면도 봐줘야죠. 클로린드, 아라이탐. 아라이탐도 솔직히 돌파를 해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제가 라이오슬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뽑기를 지금 써버리면 너무 후회할 것 같아요. 캐릭터 체험 한번 해봐야겠다. 궁금하다. 와, 모델링 봐. 와, 진짜 예쁘다. 이거 파티의 슈브르즈? 이 파티는 어떻게 쓰는 거죠?
Don't get too close.
Oz, reveal thyself. Final warning.
오, 모션 봐.
Time to testify.
와, 궁 엄청 멋있다. 클로린드 파티는 완전 과부하 파티인가 보다. 불이랑 번개밖에 없는데? 멋있어. 와, 이거 이 스킬 왜 이렇게 세? 와, 멋있다. 이 검이랑 권총이랑 같이 쓰는 거 진짜 멋있는데? 이렇게 그냥 이 스킬 계속 쏘는 게 진짜 센 거 같은데? 와, 궁모션 진짜 예쁘다. 멋있어요, 언니. 전무도 진짜 예쁘다. 너무 잘 어울려, 보라색. 죽음의 계약, 치명타 피해가 20% 증가. 조화로운 공상의 단편? 와, 너무 예쁜데? 어떻게 캐릭터가 이렇게 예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클로린드 너무 예쁜데요? 이거 이미 해보셨으려나?
이 쓴 다음 마우스 왼클릭을 계속 누르면 자동 사격이 되는데.
이 쓴 다음 마우스 왼클릭을 계속 누른다. 길게 누르라는 거죠? 이 한번 써봐야지. 자동 사격? 이 쓴 다음에 이를 계속 눌러? 아! <laughs> 아, 자동 사격? 재밌다.
탕탕탕 2 탕탕탕 2 탕탕탕 2 하시면 좋습니다.
아, 탕탕탕 이, 탕탕탕 이, 탕탕탕. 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마우스는 연타할 필요 없이 지그시 아야토처럼 왼클릭 버튼 누르고만 있어도 되어서 편합니다.
아, 쓰고. 확실히 편하네요. <laughs> 진짜 편해. 이 휙휙휙 이렇게 움직이는 모션이 왜 이렇게 재밌죠? 아, 탐난다, 진짜. 와, 탐나는데? 몇 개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 파티에 보니까 완전 과부하 파티로 만들어줬던데 과부하로 쓰라는 말이려나요?
촉진 발산 연소 쪽도 활용 가능하겠더군요.
팔방미인이군요.
그냥 미인이 아니라 팔방미인이다. 일단 스토리에서부터 호감이 있었기 때문에 클로린드 너무 받고 싶다. 참아야 되는데. 저 지금 라이오슬리 뽑으려고 원석 모으고 있거든요. 이번에 클로린드가 유저들 마음 많이 홀렸겠는데요? 이거 10분만 돌려도 5성 나오거든요. 지금 70stack이라서 반천이기는 한데 마지막으로 나히다 뽑고 안 뽑았구나.
라이오슬리 복각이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금방 오나요?
저는 원래 4.7에 올 줄 알았는데 이번에 푸리나가 복각을 하잖아요. 예상으로는 4.8 보고 있습니다. 4.8 아니면 솔직히 없어요. 라이오슬리가 올 지금 타이밍이 4.8 다음에 아마 4.9 없이 5.0으로 갈 것 같아서 그때 아니면 없지 않을까. 하나 더 어딨니?
업적의 길은 인내심의 길이었지요.
아, 그쵸. 예전에 할 거 없어서 막 업적 깨고 그랬는데 요즘은 계속 1캐만 하고 막 끄고 그래서 할 게 많이 쌓였더라고요. 전설 임무도 아직 많이 남았고.
업적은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하는 게 마음이 편하더군요.
맞죠. 이렇게 막 빨리 해야지 빨리 해야지 이런다고 빨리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다가 얻어 걸리면 좀 기분 좋은 느낌도 있잖아요. 그래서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놨고 대부분 다 어려운 것밖에 안 남아서.
도전자가 많이 남았군요.
네, 저 도전자 <laughs> 많이 남았습니다. 그냥 하다가 운 좋으면 깨지고 이런 그런 레벨인 것 같아요.
이 세계도 아직이군요.
네, 이 세계 아직 한참 남았죠. 이거는 이제 다인 모드를 많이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이 세계 사장을 클리어하면 받을 수 있는 명함이 꽤나 예쁘더군요.
와, 이거 너무 예쁜데? 그 쌍둥이 여행자 별자리 느낌. 업적도 많이 깨셨어요? 저보다는 많이 깨셨을 것 같아.
남은 업적이 4개인데.
네? 그 남은 업적이 4개라는 게 전체에서 4개는 아니죠? 설마.
1232 현재 전체일 거예요. 저는 12,226이라.
대박!
4개만 하면 됩니다.
1200개? 지금 1000개도 힘든 상황인데 나중에 한번 월드에 초대해주세요. 월드 한번 구경 가고 싶네요. 진정한 고수의 월드는 어떤 느낌인지. 1226? 그게 가능한 숫자니까 달성을 하셨겠지만 제가 얼마나 귀여워 보일까요? 이 친구 아직 할 게 많구나. 와, 근데 진짜 대단하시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그 경지까지 갈 수 있도록.
업적의 천지만물에서 검색으로 천지만물을 검색해보시면.
이거 이렇게 검색을 할 수가 있구나. 처음 알았어요. 하긴 천지만물 업적은 엄청 많으니까. 검색하면 업적 목록이 다 나오니까 여기서 내가 이걸 했다, 하지 않았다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안 한 게 있으면 깬다.
맞아요.
좋은 꿀팁 감사합니다. 설마 이거 초대 임무까지 다 하셨나요?
네, 거기가 업적 밭이에요.
아, 진짜요? 아, 확실히 뭔가 페이지가 따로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거기 보스 잡으실 거면 같이 잡아서 업적 챙기죠.
아, 좋아요. 제가 이거 다인 모드로 주간 보스 처음 해봐서 도전 시작 누르면 되겠죠? 이거 키가 1번, 2번, 적응 안 된다.
Game's up. Party's over.
선생님, 저도 종려 1돌이 하고 싶어요.
Quietly now.
오, 뭐야, 이렇게 전환이 되는구나. 어이구.
Things are about to get dicey.
와.
업적 나왔나요?
네, 나왔습니다. 업적 이름이 엄청 멋있었던 것 같은데요?
오.
오, 갈 때마다 패자의 증표. 저 때문에 다 해주시려나요?
들어온 김에
<laughs>
이세계 사집을 진행해볼까요?
네, 좋아요. 다음 뭐 할까요? 이거 이 집 먼저 깨도 될까요? 야타 용왕이랑 타르탈리아.
예약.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준비가 됐다는, 오! 아를레키노다. 아, 이 전설 임무 해야 되는데, 아를레키노. 저 혹시 숨어 있어도 돼요? <laughs> 이거 타르탈리아한테 안 맞고 깨기 그 업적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일정량 피해를 입혀야 되고 그런 건 없겠죠? 깔짝깔짝. 멋있다.
Take it easy.
아, 깨졌어요. 우와. 일단은 이 세계가 깨진 것 같죠? 이 세계가 깨졌고, 그리고 업적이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거는 안 깨진 것 같아요. 그죠?
검색어로 이방인 검색해보세요.
어? 아, 깼네?
하셨네요.
<laughs> 깬 거를 지금 안 깼다고 착각하고 찾아다닌 거예요.
그것도 작년에.
그러게요. 참 됐네요. 제 기억은 어디서 멈춰 있는 거죠? 저 이것도 도와주실 수 있나요? 야타용왕?
이약.
야, 갑시다. 너를 이번 주에 두 번이나 만날 줄 몰랐다. 멋있다. 아, 야타용왕 이 페이즈 브금도 엄청 좋아해요.
Settle down. An oversight on my part. Silence!
와, 과거 재현. 이 야타용왕 페이즈 브금이랑 시뇨라 브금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합니다. 원신 브금은 다 좋아서 그 100%.
주간보스 음악이 너무 좋지요. 히읗히읗.
맞아요. 다 안 좋은 게 없어요.
Osmanthus wine taste where those shared the memory.
우리 시뇨라 브금 들으러 갈까요?
이약.
야. 불시뇨라 나올 때 딴 따다다단 따다다 이렇게 시작하는 그 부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You're trembling. Is it the cold or just cowardice?
Order.
막 죽어버렸다.
Embrace your must. I never asked.
와, 업적 이름이 왜 이렇게 다 멋있죠? 주간 보스들은?
그러게 말입니다.
네, 이거 보면 지금 얼음과 허염을 넘어. 언제든 주무시고 싶으실 땐 말씀해주세요. 아, 이미 가 계시는데? <laughs> 와, 갖고 싶다.
Inferior. Lightning falls on the land of eternity.
오케이.
Only body.
야, 이렇게 한 번에 깨게 될 줄이야. 이것도 다 했다. 이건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
하다보면 금방이에요.
저 그러면 주간 보스 아직 안 해서 예, 갈까요? 가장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주간 보스입니다. 그 메테오를 맞기 전에 그 기계를 깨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제 느비예트 파티로는 깰 수가 없어서 항상 아라이탐.
The process of elimination.
아이고.
Mine to dominate! Kneel!
아, 죽나? 제가 과연 죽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을지. 잠시만. 도핑. 죽어! 나 죽어!
Good riddance, cruel world. Time to go.
아, 나히다가 아, 이거 두 대 맞는 거 처음 봤어. 와. 지금 업적 이름이 Dance Like You Want to Win. 와, 멋있다. 왜 이렇게 다 업적 이름이 멋있어?
Mind the side effects.
이 친구 스토리 밀 때 빼고 안 해본 것 같아요.
Time to go. Order guide you.
좋아. 아, 확실히 주간 보스가 아니니까 빨리 깨지네요.
무상의 풀은 여기군요.
아, 무상의 풀 간만에 가겠는데요. 아, 너무 재밌습니다. 사실 다인 모드를 할 기회가 많이 없어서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다니는 거는.
Things are about to get dicey.
Mind the side effects.
와, 순식간. 자, 다음은
반영구는 여기군요.
<laughs> 왜 이렇게 빠르세요? 다 외우고 계신 건가 설마? 아, 사막 다닐 때 이 친구들 정말 안 좋아했었는데 이 투명하게 바뀌니까 싫어했었던 것 같아요. 오, 이 다임 모드에 조금 적응을 하기 시작했어요.
모래벌레 있었었나?
아, 네, 모래벌레 있었어요. 모래벌레, 아, 맞다. 아라이탐 재료 모을 때 이 친구를 많이 갔었구나. 수메르를 떠나온 지 시간이 좀 지난지라. 벌써 끝났어. 왜 이렇게 빨리 깨지죠? 지금 내 플레이가 내 플레이가 아니군. 역시.
힘을 합치니까요.
벌써 67%. 아, 달고 달디단 원석.
침례자가 있군요.
네, 침례자. 이 친구 어디 있는 친구죠?
여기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낱낱이 지리를 꿰고 다니시는 건지. 아, 저는 고인물이 되려면 아직 수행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선배님. 그 호요랩 같은 데 보면 고인물 티어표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지도를 보지 않고 뭘 뭘 파밍할 수 있다, 맵을 사용하지 않고 찾아갈 수 있다, 막 그런 거에 해당하실 것 같아요.
히읗히읗.
아, 이 친구도 스토리 밀 때 빼고는 원소 반응으로?
I will have order.
지금 물방패 써가지고 면역인 건가? 아, 100%가 다가오고 있어.
용암철갑제왕은 이쪽이군요.
아, 이 친구구나. 이름만 들어서는 뭔가 잘 핀토코나이 뭐라 그러죠? 아, 이 친구. 이 친구 오랜만에 본다.
핀토 레나이.
핀토코나이. 맞아요. 이 음성 일본어도 읽을 줄 아는군요.
Be sanctified.
와, <laughs> 엄청 빨라. 어? 뭐가 추가로 깨졌는데요? 와! <laughs> 이거 제3자의 눈으로 보는 거 처음이에요. 하이드로 펌프. 업적 2개 깨졌어요, 지금. 아, 도전자 깨졌다.
헤헤헤.
이 기분 좋은데요? 2개 깨지니까? 마지막 폰타인 그 댄스 추는 친구들. 아니, 어찌 이리 길을 잘 아시는 게야.
Time to go.
아, 저거 타고 올라가셨구나. 길을 너무 잘 아시는데? 아, 그 날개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고민했는데 물 날개 쓸지 아니면 그 날개 쓸지.
Here comes the catch.
Found your
The birds call. Wind strike.
아, <laughs> 순식간이다. 와우, 100%. 와, 이거를 오늘 깨게 될 줄은 솔직히 예상을 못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저 이거 바로 낄게요. 기념으로.
금방 하죠?
아, 큰 도움 주셔서 빨리 깰 수 있었습니다.
이 세계는 진짜 금방 됩니다. 히읗히읗.
이게 마음을 먹었어야 됐는데 제가 나중에 해야지, 나중에 해야지 이러다가 아직까지도 못한 거군요. 아, 저 기념사진 하나만. 아까 그 절벽에 서 계신 게 뭔가 멋있었어가지고. 여기 멋있다. 가장 좋아하시는 캐릭터 데려와 주세요.
저는 암왕제군님이 제일 좋아요.
아, 지금 보는 안목이 있으십니다. 저는 지금 제 최애는 느비니까.
But where are those who...
크, 멋있다. 너는 내가 언젠가 썸네일로 사용해주겠어. 유유자적한 두 남정네구만. 아, 잘생겼구만.
Where do you want to go next?
이 사진 너무 좋은데? 아, 우유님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너무
아닙니다. 히읗히읗.